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하영다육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에 꽃이 와인컵 닮았다 해서 와인컵 지손이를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요 화분에는요, 요 두 아이 오기 전에 요 화분에 와인컵 지손이가 두 포트를 합식을 해서 자라고 있었거든요. 근데 한 아이가 갔어요. 한 아이가 가서 한 아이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휑하더라고요. 그래서 두 포트를 데리고 가서 여기다가 합식을 해준 겁니다. 이 와인컵 지손이는 노지 월동도 되고요. 또 번식도 잘 된답니다. 씨앗으로도 번식이 된답니다. 너무 또 가습하게 어, 키우시면은 안 되고요. 분갈이 할 때 이렇게 물 빠짐이 잘 되게끔 해서 분갈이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. 그리고 좀 통풍도 좀 되고 어, 햇볕이 좀 드는 곳에 놓고 키우시는 게 좋답니다. 저는 요 화분이 좀 커가지고 물 한 번 주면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잎이 이렇게 시들거리면 그때 한 번씩 물 준답니다. 그리고 요런 예, 베란다라서 이렇게 화분에 놓고 어, 키울 수밖에 없지만요. 노지에서 키우는 게 참 예쁘더라고요. 이게 땅바닥으로 번식이 되면서 커가는 게 꽃도 많이 달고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어, 분갈이 해준 지 얼마 안 됐는데 하엽이 좀 많이 지더라고요. 어, 제가 제거는 했지만요. 하엽이 좀 많이 음, 진, 지는 게 조금 음, 뭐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? <laughs> 예, 꽃은 그닥 어, 오래 가지는 않지만요. 그래도 계속 피고 지고 하는 게 되게 예뻐요.
이렇게 보면은요, 꽃대가 이렇게 있어요. 여기 이쪽에도 꽃대 많이 올라오죠. 이렇게, 어, 잎이 살, 살짝 이렇게 처지면은, 어, 저는 이렇게 물 줘요. 얘도 지금 꽃대가 엄청납니다. 여기 보면은요, 한 줄기에 꽃대가 지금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. 음, 음, 꽃대. 근데 처음에 키웠던 아이가 이렇게 잎 줄기가 이렇게 엄청나게 못 자랐어요. 처음에 올 때부터 이렇게 못 자랐었거든요. 나중에 온 아이들은 그래도 이렇게 잎 줄기는 못 자라지는 않았어요. 이거는 이제 못 자란 잎들은 처음에, 음, 온 아이들이고요. 나중에 온 아이들은 이렇게 짱짱하게 커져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도 이제, 어, 꽃이 이제, 어, 지려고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, 그래도 이렇게, 어, 지면은 또 이렇게, 어, 꽃이 또 올라와요. 그래서 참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년 내내, 어, 꽃이 피고 지고, 음, 하는 것 같아요. 일 년 내내, 어, 볼 수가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아직 뭐 몇 달 안 됐지만요. 저도 이렇게 일 년 내내, 음, 보고 싶네요. 예쁜 꽃을.
이렇게 저희 집에 와인컵 쥐손이를 영상에 좀 담아봤습니다. 또 장마가 온다고 합니다. 어, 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